까까 만들자.
이거지?
뭐라고?
아니요. 이건 뭐예요? 까까예요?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네.
이거 만들어서 먹으면 더 맛있겠다.
네.
그치.
여기 카메라 세워놔요.
네.
여기 세워.
빼, 세울게요.
하는 사람. 네.
뭐 하고 싶어?
나는, 나는 이거.
이거? 그래. 하유는?
하이는? 하이는 뭐 하고 싶어?
하유는 이거 하고 싶대.
그래.
아유, 앉으세요.
맞지.
이거 뭐야?
네?
이거.
이모가 해줘? 재유 할 수 있어.
이거 해줘.
그러면 재유 같이 해, 잡아봐요, 이모 손.
네.
주.
쟤 이거 한, 한 입 먹어봐. 응? 여기? 여기? 언영다. 야! 초코도누.
힘.
힘, 힘, 힘 줘.
쟤 잘하는데? 오! 엄마, 아가!
엄마 하면 안 돼? 하이가 해봐.
먹고 싶.
마음대로 안 돼서.
어, 카메라 있다?
포도도 만들고 있어요.
음, 그거 완전 뽀로로 같아요.
일곱.
오, 재유 열심히 하고 있어. 잘한다.
네. 화동권형 만들고 있어요. 잤어.
예.
야, 였어.
약속. 재우가 한번 넣어볼까? 우리 냉동실 자리 있나?
네?
그러니까.
냉동실도
어, 가지고
냉동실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자, 재유.
여기.
그럼 고칠까?
이거 이거 냉장실에도 오요.
응.
그럴까? 넣자, 넣자.
누가?
아쉬운 엄마. 넣었습니다.
똥 쌌네. 똥 싼지.
무슨 샀어? 와, 그런 곳에. 쿠키 됐어? 보자, 이거 저.
재유가 만든 거.
애기, 아기.
한 입에?
그렇게 먹는 거야?
맛있어?
맛있어요?
이거 그런 곳에.
어저, 어저.
앉아, 앉아, 앉아. 아이, 맛있어? 여기 유튜버는 그렇게 안 먹어. 이렇게 먹는다고.
안녕.
안.
안녕.
뒷정리까지 도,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도와주는 건가?
또 정리.
노는 건가?
응.
음.
뿜뿜뿜뿜.
와, 제유.
정,
있었다.
진심으로 하고 있다, 엄마가.
아까
엄마가
예,
아쉬워.
진심으로 하고 있다.
예쁘게 하고 있.
아쉬워서.
진심으로 하고 있다!
진심으로 하고 있다.